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Coffee Break. 책망하는 용기, 받는 자세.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하게 버려두면 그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. 잠언 29장 15절 말씀입니다. 작은 텃밭이 있고 조그만 잔디마당이 있습니다. 조금만 눈길을 안 주면 금세 망가집니다. 그렇습니다. 망가뜨리는 가장 좋은 길은 눈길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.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. 그러면 그것들은 제멋대로 자랍니다. 그것은 자라는 게 아닙니다. 자랄수록 망가지는 것입니다. 바르게 자라려면 사랑이 필수입니다. 사랑은 칭찬과 격려, 그리고 책망을 함께 포함하고 있습니다. 복음과 율법이 그것입니다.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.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. 바른 성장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는 바르지 못한 것에 대한 책망이 있어야 하며, 또한 그 책망을 듣는 사람은 자신의 성장을 갈망하여 그 책망을 기꺼이 받아들일 자세가 있어야 합니다. 잘 가르치지 않으면 결국 그것은 부모와 지도자의 요구로 되돌아옵니다. 그 또한 망가지는 인생을 만날 것입니다. 책망하는 용기, 그것을 받는 겸손함, 여기에 성장이 있습니다.